안녕하세요. 저는 몇 달 뒤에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가 있는데 지금 와서 알고 봤더니 이 사람 유부남이라고 하네요. 보시다시피 주변 친구들한텐 말하기 힘든 상황이고 저 혼자선 이성적인 생각이 힘들어 처음으로 글을 올려봐요. 제발 욕도 좋고 조언이면 더 감사하지만 엄마라 생각하고 무슨 말이라도 부탁드려요. 우선 저는 내년이면 서른인 직장인입니다. 남자친구는 내년에 서른일곱 살이 되고 조그맣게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사 년 전 처음 만나게 된 건 제가 대학원생일 때 술자리가 끝나고 집에 가려고 일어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 앉아 계시던 남자분이 제게 번호를 달라 하셨고 술김에 번호를 주게 되었던 거죠. 그때는 남자친구가 없었던 기간이 오래돼서 그런지 외로운 마음에 그냥 연락이나 하고 지내려고 대수롭지 않게 몇 달간 연락을 주고받았고 그 남자의 끈질긴 구애로 결국 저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기는 그렇게 전화를 자주 하는 타입이 아니라며 대신 카톡은 열심히 하겠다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던 건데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네요. 정말로 전화는 밤에는 절대 안 되고 낮에만 되더라고요. 저도 그냥 그러려니 했었던 게 남자친구가 기업을 운영하면서 해외 바이어들과 시차 때문에 저녁에만 일이 진행돼서 그렇다고 하더군요. 평범한 직장인인 저는 그저 경영자들의 세계는 그런가 보다 했었습니다. 지금 저 말을 쓰는데도 제가 참 바보 같고 한심스러울 따름이네요. 순진했던 건지 아님 멍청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믿음을 줬던 남자였기에 더 믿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남을 가지는 기간 동안 길다면 긴 사 년이란 시간 동안 거의 싸우지도 않으며 행복하게만 사귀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하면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서로 사랑했었죠. 아니 저만 제 몸 바쳐 마음 바쳐가며 모든 걸 쏟아부으면서 행복하게 만났었던 거네요. 한 달에 한 번꼴로는 국내 여행도 다니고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 건 사 년 동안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만나왔습니다. 스치듯 지나가는 말로 꽃 좋아한다니까 꽃다발 사주고 뭐 먹고 싶다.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면 일일이 기억해서 사주는 남자친구였죠.
그냥 사소한 거부터 큰 것까지 다 챙겨주는 섬세함도 좋았고 여행 갔을 때도 급한 일 생기면 노트북 켜고 옆에서 짬짬이 일하는 그 남자가 멋져 보였습니다. 그냥 이 사람이라면 내가 평생 믿고 의지하면서 함께 살아갈 자신이 있겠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그는 이번 연도가 시작될 때 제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이번 연도부턴 저와 한 집에 살고 싶다며 앞으로도 평생 동안 쭉 연애하듯이 살자고 말하더군요. 결혼 날짜도 금방 잘 조율해서 잡았고 바로 양가 부모님도 뵈었습니다. 워낙 저나 그 남자나 연애는 둘이 하자라는 생각이 강했기에 그때 처음으로 남자친구의 부모님들 처음 뵀었는데 뭔가 모르게 조금 이상하긴 했습니다. 아버님은 제 얼굴도 제대로 못 보시면서 이야기를 하셨고 그나마 어머님이 저랑 얘기를 많이 나누셨어요. 뭐라고 딱 잘라서 말을 할 수는 없는데 알 수 없게 미묘한 분위기가 있었고 그냥 마치 대충 빨리 결혼해버리라는 어감이 강했던 것 같았습니다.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도 많이들 싸우며 진행한다는 거 남자친구가 다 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며 좋게 맞춰줘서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고 남들은 결혼 준비 중에 엄청 크게 싸워서 파혼도 한다고 하던데 저희는 그런 다툼이 없이 진행이 되어서 남자친구가 저를 많이 배려해 주는구나 생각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전에는 그 남자 회사가 디자인 회사라 청첩장도 제가 원하는 대로 직접 디자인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앞날을 생각해가며 지내던 중 한 달 전쯤인가 에스엔에스로 어떤 여자분이 친구 추가를 하셨길래 그냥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스팸으로 하는 건가 싶었는데 프로필을 눌러서 들어가 보니 스팸 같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나를 아는 사람인가 싶어서 친구 요청을 수락하고 누구냐고 물어보고 나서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상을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친구 요청을 한 그 여자분은 그 남자의 아내라고 자신을 소개하더군요. 정확히 말하자면 삼 일 전 처음으로 그 여자에게서 메시지가 왔었습니다. 혹시 이 사람 아냐고 하며 제 남자친구 사진을 보내주시더군요. 아는데 누구냐고 하니까 자기는 이 사람하고 산지 십오 년이 된 여자랍니다.
처음엔 정신이 나가서 사기를 치는구나 싶어서 신경 안 쓰고 계속 무시를 했는데 어떻게 알아냈는지 엊그제 밤에 처음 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뭔가 찜찜한 마음에 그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자가 천천히 얘기를 해주는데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멘탈이 무너졌고 하필 야근 중인 회사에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웃어제꼈습니다. 그 여자의 말을 들어보니 정말 다 맞더군요. 두 사람은 어린 시절 대학생 때 만났고 사고를 치는 바람에 결혼을 했었답니다. 그 여자분에게는 거래처 미팅이니 뭐니 저랑 같은 말로 속여가면서 외박하고 여행을 한 거였고 전화가 저녁 시간에 안 된 건 집에 갔었던 거였죠. 워낙 경영하는 사람이 바쁘단 생각에 아내분도 뭐라든 언제 들어오든 많이 터치를 안 하셨답니다. 집에서는 또 그만큼 자상한 남편이었다네요. 저보고 저도 피해자이니 지금까지 일은 눈 감아 주겠다면서 대신 저보고 헤어지고 떠나랍니다. 제발 부탁이니까 자기 남편이 저를 찾으려 해도 못 찾을 곳으로 떠나달래요. 자기 애들도 둘이고 자기는 이 가정을 깨트리고 싶지 않다더군요. 저도 피해자인데 너무나도 억울했습니다. 제가 그려왔던 행복한 그림도 깨지는 것 같았고 그냥 그 당시에는 억울하단 생각밖에 안 났던 것 같네요. 전화를 끊고 벙쪄서 도저히 일을 할 수 없어서 곧장 퇴근해서 집으로 갔고 어제 연차를 내고서 그 여자를 만나서 네 시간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사 년을 사귄 것도 결혼이 한 달 남은 것도 다 말씀드렸고 부모님 찾아뵀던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아내분도 서로 첫사랑으로 만나 십몇 년을 잘 살다가 몇 년 전부터 이상한 걸 느끼긴 했었다네요. 아니려니 아니겠거니로 몇 년간을 참다가 결국 몰래 카톡을 뚫었고 다 알게 된 거랍니다. 애초에 그 남자 쪽 부모님은 아내분을 처음 결혼 때부터 탐탁치 않아 하셨고 아예 없는 사람 취급했다네요. 아내분이 바로 앞에 있는데도 그 남자한테 언제 제가 하냐고 맨날 물었답니다.
예전에는 그 말을 할 때마다 그만 좀 하라며 화를 내고 막아 서주더니 최근 들어서는 이혼해달라는 말을 몇 번이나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그 여자가 안 돼 보이기도 하다가 제 생각 저희 부모님 생각하면 너무 슬프다가 그 남자 생각하면 또 너무 의아가 치밀어 오르다가 이러다가는 정신병이 올 것만 같았습니다. 이틀을 밤새며 저와 비슷한 케이스들을 다 뒤졌습니다. 댓글들 보며 증거자료 녹음, 짜잘한 캡처까지 하라는 말씀들 새겨듣고 일단 모른 채 하며 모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말 사람 할 짓 못 되더군요. 어제도 남자친구가 얼굴 보자는 거 얼굴 보면 아내 얼굴과 보지도 못한 애들 얼굴이 겹쳐 보일 것 같아 거절했었습니다. 우선 얘기는 내일 그 남자 만나서 얘기할 생각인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눈앞이 깜깜하네요. 다 알았다고 파혼하자고. 아니, 파혼도 아니네요 이건. 그냥 제가 장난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쓰면서도 우느라 정신없는 제가 한심하고 지금까지 무슨 말을 한지 잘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다시는 누군가를 믿고 만날 수도 없을 것 같고 남자도 못 사귈 것 같네요. 그냥 사람 자체를 신뢰하지를 못하겠습니다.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 나이 먹고 어린 짓 해서 죄송하지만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